박정민 씨랑 호흡을 많이 나누셨다고 들었는데 좀 어떠셨어요, 연기는?
사랑 고백했어요.
<laughs>
만나자마자. 네. 너무 만나고 싶고 만나고 싶은 사람, 같이 연기해보고 싶은 사람, 그런 배우라고 얘기를 했더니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 아니나 다를까 현장에서도 분위기 그대로 이어졌고요. 재밌는 장면일 수는 없지만 저희끼리는 정말 즐겁게 신나게 연기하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촬영하면서 이렇게 선배님께서 이렇게 후배에게 사실 이거 좋은 말씀이니까 본인께서 어려운 씬이 있는데 혹시 함께 좀 연구하면서 만들어가 줄 수 있겠냐, 리딩을 좀 몇 번 해본다든지 얘기를 좀 나눌 수 있겠냐라고 먼저 말씀해 주신 선배님이 사실 처음이에요, 우진이 형이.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형이랑 그런 작품 이야기 나누고 그 어떤 장면 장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던 그 시간들이 아직도 좀 마음속에 오래 남아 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또 형님께서 그 캐릭터 때문에 식사도 안 하시고 본인을 계속 계속 좀 고립을 시키셨거든요.
오. 음.
그래서 이렇게 라트비아 리가에 저도 산책 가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고립돼서 움직이고 계시는 <laughs> 형님이 계속 보여요. 어딘가에 계속 우진이 형이 혼자서 걷고 계시고, 그래서 그 우진이 형이 진짜 지금 이 작품에 굉장히 몰입을 많이 하고 계시고 열심히 하고 계시구나.
다들 검정 패딩을 입고 있었는데 제가 어쩌다가 빨간 패딩을 챙겨가는 바람에 눈에 너무 잘 띄는 거죠, 이게.
그 빨간 패딩이 눈에 너무 띄어요.
네.
예, 그래서
현지인들도 잘 안 입는 색깔인데, 네, 하필이면.
네. 고립되는 걸 좀 티나지 않게 티내고 싶었던 건 아니었을까.
그렇다면 성공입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많이 배웠습니다, 이번에 형님한테. 예.
네. 독립군 김상현 그리고 독립군 우덕순과의 그 연기 호흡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